네오홈피의 디자인을 변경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오홈피 안에 들어오시면 홈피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셔서 홈피 메뉴를 띄우시는 경우에 아이템 관리로 들어가시면 어, 그 홈피 내에 기본으로 생성된 아이템들, 홈피 명함과 기본 메모판, 북마크 폴더 목록 스킨, 게시판 목록 또는 페이지 바탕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아이템들은 간단히 스킨 선택창을 통해서 이렇게 바꾸시면 해당 아이템들이 스킨을 바꾸실 수 있습니다. 원하시는 아, 그 디자인으로 이렇게 바꿔서 간단히 쓰실 수 있는데요. 그런 그 필수 아이템인 경우에는 어, 지금 현재 이렇게 홈피 명함이라든가 게시판 목록, 기본 그 메모판, 어, 북마크 폴더 목록, 그리고 페이지 바탕 이렇게 한 다섯 가지 정도는 간단하게 바꾸실 수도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더 여러분들의 다양한 디자인으로 바꿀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홈피 메뉴를 띄우신 다, 다음에 이게 바탕에서 하겠습니다. 홈피 바탕에서 아이템 관리로 들어가시면 디자인 및 옵션이 있습니다. 이 창을 여시면 지금 홈피 내에 있는 거의 모든 아이템들의 디자인을 다 바꾸실 수도 있고요. 홈피 그 아이템 안에 어떤 옵션이 있다면 옵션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일반 메모지인 경우에는 간단히 디자인만 바꾸실 수 있는데요. 테두리나 배경색, 배경 이미지를 통해서 예를 들면 지금 그 이 테두리가 녹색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주황색으로 바꾸실 수도 있고요. 또는 배경 이미지가 지금 줄무늬로 되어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어, 다른 디자인으로 디자인 선택창을 통해서 다른 디자인으로 이렇게 간단히 바꿔 쓰실 수도 있습니다. 이 디자인 선택창이 한번 열린 상태에서는 뭐 다른 대상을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시면 대상이 선택이 되는데요. 예를 들면 이렇게 게시판, 게시판인 경우에도 지금 현재 이런 그 배경색 같은 경우를 이렇게 바꿔서 사용을 하실 수도 있고 다양한 옵션을 선택하셔서 어, 바꿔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페이지 바탕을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시면 이 디자인 그 관리창이 있거나 작업창이 있는 경우 작업 대상을 바꾸실 때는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시면 대상이 선택이 되고 이렇게 테두리가 어, 잡히면서 사이즈 조정바도 생깁니다. 그래서 디자인을 바꾸고 싶거나 또는 이 상태에서 위치를 약간 바꾸거나 크기를 약간 바꿀 수도 있고 전체적으로 다 이동 모드니까 어, 약간씩 위치 같은 것을 또는 아니면 크기 같은 것을 바꾸시면서 디자인도 바꾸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아이템들은 주로 디자인만 바꾸는데요. 이렇게 테이블 같은 경우에 그 테두리를 잡으시면 테이블 전체가 선택이 됩니다. 테이블 전체를 선택하시면 항상 이 테두리, 테두리를 선택하셔야 테이블 대상이 지정이 되는데요. 지금 테이블을 이렇게 선택하니까 테이블 자체의 어떤 옵션도 바꿀 수 있게 테이블의 그 옵션 창도 별도로 열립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삼십삼 그 행렬이 주어졌던 것을 뭐 오, 육으로 하거나 뭐 또 이렇게 줄일 수도 있고요. 줄일 경우에는 어 데이터 손실이 혹시 있을 수 있으니까 어 확인창이 한번 나옵니다. 이런 경우 이렇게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해당 아이템의 옵션도 바꿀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옵션을 선택할 수 있는 그 아이템인 경우에는 옵션 선택창도 나타나고요. 옵션을 선택하지 않고 단지 디자인만 바꿀 수 있는 이런 달력 같은 경우에는 그냥 디자인만 바꿀 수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는 디자인, 뭐 테두리 같은 거 현재 없지만 테두리를 이렇게 해서 뭐 강하게 넣, 넣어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뭐 액자식으로 넣어서 사용하실 수도 있는 이렇게 다양한, 어, 디자인 그 창입니다. 그래서 이 창이 열렸을 때는 여러분들이, 어, 변경하고 싶은 어떤 것든 기본 아이템이라도 지금 기본 선택창에서 스킨 선택창에서 선택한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런 디자인들을 이렇게 바꿔서 넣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디자인 옵션 창은 옵션이 설정되는 아이템이라면 옵션도 바꾸실 수 있고요. 또는 디자인만 간단히 바꾸실 수 있는 거라면 디자인도 바꿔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 현재 이 창에는, 어, 지금 마르키가 보이지 않는데요. 예를 들면 이거 닫고 마르키를 하나 이렇게 생성을 했을 때 일반 아이템에서 마르키가 생성이 하나 됐을 때 이렇게 일단 하나 만들어 놓으셨는데 기존에 이렇게 사용을 하시다가 만들어서 내용을 사용하시다가 디자인 편집창이 열린 상태에서 또는 아니면 디자인 편집창을 대상 마우스로 선택하셔서 열었을 경우에 작업 대상으로 마르키가 선택되면 마르키 같은 경우 옵션 그 설정창에서 바-, 방향도 바꾸고 속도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지금, 어, 왼쪽으로 가던 것을 오른쪽으로 속-, 어, 방향을 바꿀 수도 있고요. 속도도 더 빨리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디자인 옵션 창은 지금 홈피 내에 생성할 수 있는 다양한 아이템들의 디자인들을, 어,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어, 바꿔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미지를 대상으로 했을 경우에는 테두리 같은 것을 넣어서, 어, 액자식으로 만들 수도 있고요. 디자인 자체를 바꾸고 뭐 배경색도 약간씩 넣어서 아예 이미지를 이렇게 테두리와 배경색을 넣어서 좀 더 다양하게 꾸며 쓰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디자인 관리창, 홈피 명함이라도 지금 현재 주어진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원하는 다양한 디자인을 넣어서 예쁘게 꾸며서 테, 테두리도 뭐 이렇게 넣어서, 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디자인으로 다양하게 꾸며 쓰실 수가 있습니다.